다 끝나셨으니까 기분 홀가분하시죠?
아니요, 뭐 여전히 이제 돌아가서 숙제가 있기 때문에 홀가분하진 않습니다.
오늘 일단 폰티악 공장은 좀 어떠셨어요?
처음에 이곳이 왜 press plant가 아니라 metal center 이랬을까 생각했는데 현장 보면서 좀 명확해졌고요. 어쨌든 한국의 공장과는 좀 다른 점들이 많이 있었어요. 특히 이제 아주 작은 부품까지도 직접 insourcing해서 생산하고 있다는 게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에서 벤치마킹을 좀 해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사실 방금 이제 질의응답 시간에 insourcing의 사례에 대해서 좀 확인하면서 스스로 한국 가면 적용을 해보고 좀 요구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최근에 이제 저희 CCA 그 정비사업소의 부품 수급이 잘 안 되고 있는 문제, 이게 사실은 부품을 제작하는 저희 업체들의 단가가 맞지 않고 너무 소량이고 이래서 사실은 제때 정비를 위한 정비 부품들이 납품되고 있지 않은 것들을 정비사업소 현장 순회 과정에서 확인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분을 이곳 폰티악 staffing 공장의 insourcing 사례하고도 접목해서 한국에서도 충분히 그렇게 요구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